안녕하세요. 다빈치즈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펜을 소개할 건데요. 어미. 네, 엄청 많아요. 종류가. 빨강색도 있고 분홍색도 있고. 자, 한 개씩 몇 무슨 색깔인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파랑색이고요. 얘는 주황색, 얘는 뭐 분홍색, 보라색, 검정색, 노란색. 네, 노란색이 두 개예요. 노란색, 빨강색도 두 개, 두 개, 초록색도 <clears throat> 두 개, 그 다음에 파랑색도 두 개. 한 개는 여기 있어요. 여기. <clears throat> 이건 황토색, 이거는 하얀색, 이거는 야광, 노란색, 주황색, 야광이에요. <clears throat> 그 색이 주황색이랑 야광색이랑 색 틀린 거 보여드릴게요. 이게 야광이고 이건 주황색이에요. 네, 이렇게 했는데 안을 보여드릴게요. 안을. 네. 새 거예요. 좀 안 보이죠? 야광색. 다 새 거예요. 근데 몇 개는 파랑색 두 개, 한 개는 안 열리네요. 네, 두 개. 자, 있는데요. 네, 보라색 좀 썼어요. 그 다음에 검정색. 이건 진짜 많이 썼네요. <clears throat> 빨강색 두 개.
핑크, 핑크색이에요. 빨간색이 아니고 핑크색이었어요. 그냥 한 개는 새 거, 한 개는 쓰던 거. 그 다음에 노란색 두 개. 네, 새 거. 새 거. 예쁘죠? 이거 예쁘죠? 이건 좀 아주 조금 쓰던 거. 그리고 초록색. 초록색. 한 개만 보여드릴까? 이거 좀 썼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새 거. 그리고 하얀색. 네, 이것도 앞에 조금만 썼어요. 그다음에 황토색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야광 두 개에 노란색, 분홍색. 예쁘죠? 자, 이걸 다 소개했는데요. 이거는 벽에다가, 창문에다가 낙서를 해도 괜찮아요. 물티슈로 하-, 딱 닦고 휴지로 마지막에 닦으면 다 지워져요. 네, 이렇게 있는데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